야호!
예설이 이리 와.
응?
예설이 이제 좀 있으면 졸업하잖아. 졸업 마지막 프로젝트 그거 빨리 연습해야 돼. 나와봐봐. 예설이 이제 좀 있으면 졸업한다. 이제 졸업이 얼마 안 남았어요. 마지막 졸업 프로젝트. 이거를 보면서 예설이가 설명을 해줄 수 있어? 앞에서 이거 다 해야 되잖아, 그치? 예설이가 설명을 해줘봐.
이건 감이고
사이판이네요. <laughs> 자, 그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예설아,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해야 돼. 자, 차렷 해봐. 자, 하면서, 자, 저의 프로젝트 주제는 여행입니다.
저의 프로젝트 주제는 여행입니다.
이거는 선생님이 아마 틀어줄 거야. 아빠가 파일을 선생님한테 줄 거거든. 자,
이거는 사이판이고
사이판에서 뭘 했는지 얘기를 해줘야 돼.
인어공주 할 수도 있고 입을 수도 있고.
이렇게 이런 영상 보면은 여기 지금 가오리 만지기도 할 수 있잖아. 사이판에 가면은 이렇게 가오리 만지기도 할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설명해주면 되는 거야.
사이판에 가면 이렇게 가오리로 만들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가오리 무서워서 못 만졌어요. 여기는 감이에요. 서커스도 볼 수도 있고 배도 탈 수도 있어요.
그렇죠. 네.
무지개.
그렇지. 여기는 어디예요?
제주도.
아, 여기.
<laughs>
<laughs> 여기 읽어봐, 여기. <laughs> 본.
일본. 여기는 오사카인데 여기 이렇게 롤러코스터가 기다려.
응. 맞아. 롤러코스터 맞아.
동키콩 탔어, 동키콩.
롤러코스터 도키콩에서 이렇게 롤러코스터 타는데 저 너무 무서웠어요. 이거 자전거도 태워줘. 여기 제주도.
장소를 얘기를 해줘야죠. 에?
제주도.
경주.
아니, 잠깐.
경주.
제주도
예설이 제주도 간 적 있어?
완전 애기 때.
<laughs>
여기는
어디라고?
경주. 여기 기칼.
여기는 어딜까요? <laughs> 여기 월릉교인가? 월영교? 월영교인가?
얼른거.
어?
얼른교.
어디? 월정교래.
여기 얼정교에서 이거 예쁜 거.
연습했으니까 이제 예설이가 처음부터 한번 해보자 우리. 응.
나를 말할 것 같으면.
야, 그거 엄마 안경 진짜 나 눈 나빠진다.
나를 말할 것 같으면 진작에 진짜 작아.
프로덕트라는 건 진작에 마스터 서예주다.
아, 진짜 왜 그래?
엄마 옛날에 눈 그렇게 나빴다?
<laughs> 예설이는 얼굴이 작아서 잘 안 맞아. 됐다 됐다. <laughs> 이거 잠깐만.
아, 나는 나 귀찮아.
어?
그만하고 싶어.
처음부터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자.
안녕하세요, 서주아입니다. 우리 프로젝트는 여행 프로젝트입니다. 여기 눌러보면 여기는 사이판이라고요. 여기 인어공주 옷도 입을 수 있어요. 사이판에서는 해파리도 만들 수 있어요.
가오리.
아, 가오리도 만들 수 있어요. 이거는 감. 감에서 여기 선생님들이랑 놀 수 있어요. 여기는 감에서 서커스. 배도 탈 수 있고 무지개. 감에서 이렇게 춤도 출 수 있어요. 여기는 일 뭐였더라? 일 뭐였어?
1번.
여기 인형 보이세요? 저 친구예요. 여기는 저 롤러코스터 탈 때 너무 무서웠어요. 여기 키티 인형 보이세요? 사라졌어요. 그래서 안녕하면서 사진 찍었어요. 다음에 배도 탈 수 있고 여기는 경주. 끌려 건데 너무 재밌었어요. 여기 뭐라고 했어요? 그 기타 좀 비슷하죠?
귀칼 아무도 몰라, 너네 반에. 그거는 하면 안 돼. 너는 언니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는 거고.
거긴 어디예요?
여기요? 경주. <laughs>
아, 그래. 잘했어. 이제 할 수 있겠어? 그래.
이번엔
진짜 자신 있게 해야 돼, 예설아. 친구들 앞에서 하는 거야.
안녕 친구, 나는 서예설이야.
할 수 있지? 알았어. 화이팅. 화이팅! 예설이 한번 화이팅!
파이팅!
이제 좀 있으면 졸업이잖아, 예설이. 이제 유치원 끝나잖아, 졸업이잖아. 그러면 이제 친구들이랑 헤어지는 건 어때? 어떻게 생각해? 어?
슬퍼.
슬퍼? 어떻게 슬픈데? 헤어지기 싫어? 예설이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졌어.
안 좋지 않은 것 같은데.
아, 나 친구들이랑 헤어지기 싫어.
친구들이랑 왜 헤어져?
학교.
아, 학교 가면은 유치원 친구들 헤어지는 거?
근데 윤정이랑 미라는 좋겠다.
왜?
같이 학교 다녀서.
괜찮아. 친구들 어차피 뭐 나중에 또 만나면 되는 거지 뭐. 학교만 다를 뿐이야. 예설이가 또 다른 학교 가고 그러면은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고 하는 거야. 응? 예설이 내 프로젝트 잘할 수 있어? 내 지금 졸업하기 전에 마지막 프로젝트라고 하니까 내 화이팅! 응. 안 떨려? 오늘 친구들 앞에서 프로젝트 하는데 안 떨려? <laughs> 대단한데. 자신감이 어제 뿜뿜이에요, 예설이.
어?
예설이 오늘 친구들 앞에서 발표해.
발표한다고?
졸업 마지막 프로젝트. 어제 연습한 게 그거야.
예설이 화이팅!
여기는 사이판이고 여기는 감이고 여기는 사이판이고 여기는 감이고 여기는 일본 그리고 알거든요.
그 다음에 1번 경주.
어저께 발표 잘했어? 그래서 예설이 거 채택 됐어, 안 됐어? 안 됐어? 몇 표 받았어?
네.
한 표 받았어?
그래도 예설이 잘했나 보네. 선생님한테 이메일 왔어. 프로젝트 잘 마무리했대. 잘했대 예설이.
그래도 예설이 발표 한번 해본 걸로 됐어, 그지?
안 떨렸어 할 때? 예설이 많이 떨었을 것 같은데? 안 떨었어? 안 떨렸어? 발표할 때? 진짜? 오. <laughs> 야구장에 우리가 지금 야구 잠바를 입고 야구장에 왔어요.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이거? 얼마게? 맞춰보세요.
7,500원.
어? 봤지? <laughs>
4,000원이라 생각했는데.
그러니까 이 야구장이라서 가격이 좀 나가네. 자, 우리는 이거를 먹고 저희 앞에 이제 서커스를 보러 갈 거예요. 지금 우리가 보려고 온 게 태양의 서커스 쿠자라고 하는데 이게 7년 만에 여기 온 거래, 서울에. 7년. 7년이면 니네가 지금 12살이니까 11살인가? 11살인가? 얘 12살이 11살이야. <laughs> 유치원생 때 그때 왔었겠네. 이게 잘 안 오나 봐, 여기. 인기가 엄청 많은 서커스래. 저기 서커스인가 봐. 와, 대박이다. 와, 장난 아닌데? 와, 와. 아니, 이거. 냄새 뭐야, 이거? 어? 와.
내 CGV인데, 내 CGV.
여기 CGV 팝콘이라는데? 와. 장난이 아니네.
얼굴에 그림
사람 되게 많다.
어?
자, 마이맘님께서 또 같이 보러 오셨습니다. 얘들아, 이제 슬슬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 이제 공연 좀 있으면 시작해.
지금 우리 이거 따라했어요.
그러니까 찍었어. <laughs> 팝콘.
무슨 사건이야?
우와. 우와. 예설아, 재밌겠지? 아까 안 본다며.
좋았어.
어? <laughs>
아빠, 아까 삐에로가 대머리 아저씨 여기 머리에 키스했어.
어? <laughs> 봤어, 아빠도. <laughs>
나도 봤어.
예설이 어땠어? 재밌었어? 예설이 어땠어? 재밌었어?
응.